皆さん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영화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 31강 시작하겠습니다. 31강 부제목을 아버지의 폭주라고 보시는 것처럼 약간 본인이 생각했던 본인 원래 실력보다 자기가 들어간 학교의 다른 동료들, 야구선수들의 실력이 너무 차이가 나니까 이제 마음을 붙이질 못하고 삐걱거리는 아들의 상황을 알게 된 아빠가 어떻게 하는지. 이 폭주란 말은 일본말로는 보우, 소우 이렇게 사음절어예요. 사음절어이지만 앞에 단어도 장음화, 뒤에 단어도 장음화. 그래서 보하고 소를 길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이 보소라는 이 단어는, 폭주란 단어는 그러니까 난폭하게 행동하다, 난폭하게 내지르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명사 단어예요. 오토상노 보소가 31강의 부제목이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할, 집중 공략할 단어가 이 날 비자가 들어간 단어들이 토부, 토바스, 토비다스, 토비꼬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단어 연상 사진 자료와 함께 또 이렇게 요 한자가 들어간 토부, 토비, 토바스, 토비꼬무, 토비다스란 단어 자체가 뜻으로, 한자를 뜻으로 읽는 단어인데, 뜻으로 읽는 단어 말고도 음독으로 읽는 단어까지도, 음으로 읽는 단어까지도 같이 설명을 드리고 각 단어의 일본 사전 설명을 같이 첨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집중 공략할 단어가 사례할 사자가 들어간 아야마루하고 고토하루. 근데 실제로 이 고토하루는 이 사례할 사자 말고 다른 단어를 써요. 요 한자인데, 그러니까 요 아야마루하고 고토하루하고 관계된 다른, 또 아야마루가 사과하다라는 뜻이 대표적인데 그 사과하다라는 뜻이 또 옛날부터 쓰여온 단어들이 있어요. 같이 설명을 드립니다. 일본의 인터넷이나 SNS에서 요 단어를 일본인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또 아야마루에 대한 일본인의 어떤 의식에 대한 또 앙케이트 조사 결과에 대한 것도 같이 설명을 드립니다.
단어 설명으로 곧장 넘어갈게요. 대사 설명으로 곧장 넘어가겠습니다. 바에서 아빠 토오루하고 츠부타 선생님이 서로의 존재가 사야짱의 선생님이라는 걸 토오루도 모르고 사야짱의 아빠라는 것도 츠부타 선생님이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대화를 하고 있는 장면이 30강에 이어서 나옵니다. 근데 토오루의 약간 이제 술 취해서 하는 말이에요. どこの先生か知らんけどや先生なんか何ができるっちゅうな親だって何もできやせんのに 라고 말을 합니다. <laughs> 술도 못 먹는 제가 술 마신 아빠 흉내를 내려니까 <laughs> 오금이 저립니다. どこの先生か 예, 어디의 선생님인지 知らないけどや知らないけどね 예, 의미 知らない 요 표현 이걸 이렇게 줄여서 知らんけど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사투리도 쓰고 예, 줄임말도 쓰고 이렇게 되는데 이 知らない가 원래 기본형은 知る 알다란 뜻의 이 知る죠. 이게 부정이 知らない가 되는 거죠. 知らないんだけど를 줄여서 이렇게 씁니다. 모르겠지만 先生なんか 선생님 같은 분이 뭐 선생님 따위가 何ができるというの를 できるっちゅうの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親だって 예, 예. 부모도 말이야 何も 아무것도 できやせんのにできることできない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근데 부모도 못하는데 선생님이 뭘 하겠다는 거야 하고 말을 하는데 츠부타 선생님은 술이 강한 것인지 조금 먹은 것인지 알 수 없지만 そうでしょうか親にも僕にも何かやれることがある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僕はそう信じてます 라고 정색을 하면서 말합니다. そうでしょうか 그런가요? 親にも僕にも 부모에게도 나에게도. 근데 에게가 들어가는 게 좀 어색해요. 부모도 저도 나니까 뭔가 やる 하다 하다의 뜻을 이 やる가 하다란 뜻 말고 다른 뜻도 있어요. 보내다, 파견하다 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する의 개념으로 사용이 돼서 やれる 할 수 있다가 된 거예요. やれることがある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ある란 동사에다가 ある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를 줄여서 ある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라고 말합니다. 저는 예, 나는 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지만 일단은 쯔보타 선생님보다 토루 예, 사야짱의 아빠가 좀 연배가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또 우리 문화에 맞게 저는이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믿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표현보다 우리는 그냥 믿습니다 라고 하죠. 이렇게 토르가.